안녕하세요. 집 가까운 데서 그릇 일회용품 안 받고 주먹밥이랑 국물 닭발이랑 오징어 튀김 통에다가 받아가지고 왔어요. 근데 이것까지는 생각을 <laughs> 못하고 업로드가 한참 뜸했는데 좀 바빠가지고 술 먹을 시간도 없어가지고 정말 오랜만에 여유 있게 혼술을 하려고 앉았습니다. 이 얼마나 오랜만에 나오는 소린지. <coughs> 너무 차가워. <coughs> 냉동실에 넣어놨더니 와, 너무 차가워. 너무 시원해. 너무 놀랬네. 이거 차리기 전에 냉동실에 넣어놨거든요. 근데 이렇게 차가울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요. <coughs> 깜짝이야. 아, 너무 시원하게 한 잔 먹었고요. 비닐로 장갑을. 닭발. 별로 안 맵고 맛있다.
뼈 뱉는 것 때문에 <clears throat> 고민을 좀 했었어요. 뼈를 뱉는 게 별로 보기 좋지 않을까 봐 무뼈를 시킬까 했는데, 무뼈 시키면 저는 그래도 닭발은 뼈가 도도도도독 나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안 보이게 제가 뼈를 뱉고 먹을게요. 웃긴다. 맛있다. 밑에 뭐 양념을 엄청 많이 깔아주셨네. 날치알도 추가했거든요. 진짜 많죠? 진짜 많죠? 진짜 많죠. 너무 큰가? 아, 안 매운 줄 알았더니 좀 맵네요. 제가 이쁘게는 못 만들어요. 이쁜 딸은 나왔고. <laughs> 그러니까 대충 먹을 수 있게 만들어서 맛있게만 먹으면 되죠. 두꺼비가 운다 울어. 물이 막 뚝뚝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? 여기 막 또 거의 냉동실에 있다가 나와가지고, 그래서 제가 아까 캑캑거렸어요. 너무 차가워가지고 생각보다. 그래, 이게 원래 온도인데 약간 너무 얼음인 줄? 역시 재료가 많으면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.
주먹밥을 일단 마요네즈를 조금 찍고요. 그 다음에 양념. 으아, 씨 묻었다 마요네즈. 어떡해. 아, 망했다. 양념 뭐야, 맛있다. 오징어 튀김. 오징어 튀김을 양념에 찍어서. 뭐야. 꽉 찼어, 꽉 찼어, 몸통으로. 맛있다. 술병이 막 이리저리. 아, 진짜 이렇게 혼자 술 먹는 여유 너무 좋아요. 뭐야.
제가 한 3주 넘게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술 먹을 시간과 정신이 없었어요. 와, 술이 먹고 싶다, 술 먹고 싶다 이런 생각조차도 안 들 정도로 바빠가지고, 그리고 끝나고 친구들을 만나서 진짜 술을 원 없이 한번 딱 한번 먹었거든요. 스트레스 풀라고 남편이 그래 먹고 와라 <laughs> 했는데 정말 남편에게 미안할 <laughs> 뿐이고 그 친구들이랑 술을 먹은 거는 고등학교 때 친구들인데 그 친구들이랑 먹은 거는 한 거의 10년 만인 것 같아요. 그렇게 술을 먹은 건. 주차장에서 막 춤추 <laughs> 남편이 데리러 와가지고 영상을 찍어놨는데 차마 공개할 수는 없고. <laughs> 이 주먹밥 맛있네. 이렇게 찍어서. 아, 맛있다 이거. 국물 없어. 맛있다. <clears throat> 아, 또 망가졌네. 에헤. 제가 <clears throat> 저번에도 얘기를 했는데 라이브를 켜고 싶어갖고 한번 켜볼까요? 켜도 될까? 지금 12시 반이라서 주무실 것 같긴 한데 다들.
아! 아무도 안 들어와. <laughs> 한 분이라도 들어오시면 같이 짠하고 먹으려고 그랬는데 정말 아무도 안 들어오네. 네, 라이브는 종료했고요. 정말 아무도 안 들어오셔갖고 어떡해. <laughs> 술도 취하지도 않네요. 오랜만에 먹는데. 이거 하나를 간단하게. 물을 줄여야 돼. 따라란. 국물을 데워왔습니다. 슉. 이건 냉장고에 그냥 있었어가지고 딱 좋네요. 시원하고. 얘를 바르고 얘를 푹. 어우, 뜨거워 놓으니까 아!
사발면 또 이걸 이렇게 접어 먹어야죠. 이게 앞접시가 있지만 여기 썼으니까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또 사발면은 이렇게 먹는 맛이 있잖아. 육개장 진짜 사발면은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. 참지 못하고 꼬들면으로. 이거 원래 꼬들면 좋아해서. 아, 오랜만. 아, 뜨거. 아, 뜨거. 아, 라면은 언제 먹어도 맛있어요. 언제 뭘 먹어도 맛있어요. 신기해. 저는 그 노벨 평화상이나 이런 발명하신 분들, 연구하신 분들, 이분들 중에서 라면을 뭐 비 온다. 비 오네요. 비가 이제 오기 시작했어. 요거 딱 막잔 먹고 그만 먹을게요. 많이 먹으면 내일 무리 가니까 딱 요만큼까지만 먹고 요거는 참는 걸로. 라이브가 아무도 안 들어왔다고 그 상처를 술로 풀면 안 될 것 같아. 맛있다. 다음에 더 맛있는 걸. 구독, 좋아요.